세 번째 물건, 네 번째 물건 가면서는 불편한 요소들이 하나둘씩 더 생길 거예요. 그게 특히 DSR 비율이, 선생님 지금 현재 소득이 지난 물건 낙찰 받았을 때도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은 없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래도 그 신용카드 사용액으로 간주소득으로 받아서 대출을 받았으니까 DSR 요건이 조금 불리해지는 상황도 분명히 있어.
네. 음,
그래서 물건 덩치가 작은 거는 은행에서 그렇게 선호하지 않을 거예요. 그 DSR 비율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약간 유도리 있게 해주는 은행이 있어요.
음.
그 은행의 마음에 들려면 대출 금액이 너무 작은 걸 하면은
이제 처음 이제 선생님을 뵙고서 두 개를 낙찰 받았으니까 또 이제 뵈면 한 두 개 정도 또 거뜬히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세 개는 한 네 개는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네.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그러면 앞으로 생각은 해놓고 한번 출발해 봐야 될 것 같은 게 선생님 명의로 다 받은 거잖아요.
네.
특히 방창카드 같은 경우에 방창카드 우리 4번 쓸 수 있는 건 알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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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두 개는 썼어요. 근데 혹시 이거 두 개를 같은 은행에서 했나요?
네, 같은 은행에서.
그럼 아마 종류가 같을 거고, 혹시 은행 어디예요?
음, 농협이요.
몇 년 분할로 했어요?
40년.
그러면은 MCG 두 개를 썼어요.
음, 음.
그 MCI 두 개가 남은 거예요. 근데 얘는 특이사항이 있어요. 이제 이금융 거예요. 수도권 물건에서는.
아, 예. 수도권 물건에서요?
네.
음,
이게 뭐 아예 선생님 뭐 경상도 할 건 아니잖아요.
음.
두 개는 MCI 쓰면 된다고 생각하고 조건이 더 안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게임이 좀 달라져요.
그쵸. 그런 부분도 좀 여쭤보긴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달라진다는 게 MCI를 쓰게 되면은 분할 기간이 선생님 40년 걸로 했는데 이제는 30년으로 계산해야 돼요.
30년? 음, 네.
금리도 조금 높을 거고, 선생님 한 거는 아마 5년 고정금리 상품 써서 아마 4% 중반으로 받은 거니까 얘 같은 경우는 변동금리여서 금리는 조금 더 높을 거예요.
4.5.
한 5% 초반으로 생각하고 아예 계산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조금 더 보수적으로.
그렇죠.
음,
그리고 원금 분할 기간이 40년이 아니고 30년짜리로 하니까 지금 다 이해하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네.
이제 한 달 원금이 더 커질 거야. 그러면 한 달에 내가 돌아올 수 있는 수익금이 줄어든다는 얘기니까 또 계산을 맞춰서 해봐야 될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네.
세 번째 물건, 네 번째 물건 가면서는 불편한 요소들이 하나둘씩 더 생길 거예요. 그게 특히 DSR 비율이, 선생님 지금 현재 소득이 지난 물건 낙찰 받았을 때도 사업소득이나 근로소득은 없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래도 그 신용카드 사용액으로 간주소득으로 받아서 대출을 받았으니까 일반 소득보다는 당연히 불리한 요건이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네. 음, 네.
DSR 요건이 조금 불리해지는 상황도 분명히 있어.
음,
그래서 물건 덩치가 작은 거는 은행에서 그렇게 선호하지 않을 거예요. 그 DSR 비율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약간 유도리 있게 해주는 은행이 있어요.
음,
그 은행의 마음에 들려면 대출 금액이 너무 작은 걸 하면은 굳이 무리해서 대출을 해주지 않을 거여서 덩치를 좀 큰 걸로 가야 돼요.
음. 아, 지금보다 금액이 조금 더 나가는 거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 정도 덩치가 좋아요. 지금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어쨌든 투자금이 들어갔던 것보다는 더 들어가겠네요.
예, 했던 거. 투자금에 있어서는 그렇게 차이는 없을 거야. 왜냐면 똑같이 방차감 카드 쓰고 대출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음.
근데 뭐가 차이가 되는 거냐면 우리 한 달에 원금하고 이자 내는 부분이 이자도 조금 올라가고 원금도 분할이 30년이니까 조금 더 올라가겠죠.
네네네. 음. 음. 음.
한 달 내는 비용이 커지겠지.
음. 음.
그러면 수익률에서 수익금에서 조금 불리해지는 게 생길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리고 그거랑 또 구분해서 갈 게 사업자 대출도 이제 한번 방향을 잡아서 알아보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도 들고, 근데 사업자 대출로 할 수 있는 물건들은 좋은 샘플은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네. 그럼, 네.
사업자 대출 계산은 기억이 날까? 그 차이점이 <laughs> 방차감 카드를 못 쓰니까 사업자 대출 같은 경우는 방을 차감하고 산정된 금액으로 계산을 해야 돼요.
음.
<laughs> 아무튼 그거는 하다가 물어봐요.
<laughs>
사업자 대출의 장점은 방차감을 하고 대출을 받아서 대출금이 조금 적게 나오는 경향은 있는데 장점은 이자만 내는 거니까 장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좀 들어요.
음. 네네. 그러면은 이제 사업자 대출로 할 때는 들어가는 투자금은 조금 높아질 수 있으나 대출로 인해서 내는 이자가 적어지니까 예, 예, 그런 거고 지금
그렇지. 그래서 선생님같이 투자금이 조금 넉넉하게 있는 사람한테는 유리할 수도 있죠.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네, 네.
제가 큰 틀은 두 개, 방차감 카드 두 개는 이금융 걸로 써야 된다는 거랑, 그 다음은 사업자 대출 물건도 같이 접근해도 그건 DSR이랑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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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이 쓸 수 있는 거는 크게 두 개니까 그거에 맞춰서 간다 정도만 생각하고 디테일한 거는 선생님 하면서 부딪히는 거는 또 저한테 체크해서 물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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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 전에 하던 대로 저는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까먹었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는데 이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라고 생각해요.
네,
처음에 그것도 수업 중간에 아마 받았잖아요.
네, 네,
수업 시간에 한창 공부할 때 또 낙찰 받고, 그 다음에는 또 내가 투자금이 다 썼는데 또 투자를 한다는 거는 사실 무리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이거 마무리하고, 어쩔 수 없이 스피드 옥션 우리 유료 사이트도 안 보게 되고 권리 분석도 감이 좀 멀어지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근데 저는 중요한 게 뭐냐고 생각하냐면 그걸 마치고 이 임대 다 완료하고 다음 물건을 또 이어서 하는 마음과 행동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힘을 얻었습니다. <laughs> 네.
하다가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면은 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선생님이 전화 드릴 때마다 그래도 편안하게 잘 받아주셔가지고
아니 근데 뭐 그거는 선생님이 뭐 알아서 다 잘 하셨던 부분이어가지고 저는 그냥 듣기만 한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laughs> 궁금한 거 여쭤봐도 되는 건가요?
그럼요. 예. 그럼요.
말씀하신 대로 각각 개인당 4개씩 이렇게 방차감 카드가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거를 이제 미래의 얘기긴 하지만 이제 신랑을 하고 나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네.
명의를 다 어떻게 하셨을까. 30개까지 되기까지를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궁금해서
방차감 카드 안 쓰고 한 거죠.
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후의 물건들은 그냥 대출을 좀 적게 <laughs>
그쵸? 그쵸. 나는 뭐 <laughs> 선생님은 되겠는데 나는 8개고 10개고 그것도 아닐 거 아니야. 난 똑같은 조건이에요. 그리고 나는 와이프 명의를 쓴 거는 최근부터 쓴 거예요. 다 제 명의로 했어요.
아.
방창카드 다 쓰고 나서는 사업자 대출을 한 거죠. 그러면 사업자 대출로 하면 답이 안 나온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조금 전부터 했으니까 좀 상황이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전에는 사업자 대출 LTV가 80%였어요.
음.
그리고 방차간 금액도 지금은 서울 같은 경우 5,500이지만 저 할 때는 더 낮은 금액일 때 3,200, 저 2,700, 800 그때부터 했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방차감이라는 게 생각보다 금액이 작다고 하면 작고 크다고 하면 클 수 있는 금액이어갖고 서울에서 5,500을 빼버리면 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답이 안 나오죠. 네.
그래갖고 너무
그 답이 안 나오지만 답이 나올 수 있는 물건을 제가 샘플로 아까 보내드린다는 거예요.
아, 아, 네.
그렇게 실제로 낙찰 받으신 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사업자 대출로 쓴 금액의 80% 받으신 분이 있어요. 근데 할 수 있는 물건은 제약이 되겠죠.
음.
감정가 대비 저렴하게 사야지 대출에서는 분명히 유리할 거니까 할 수 있는 물건은 분명히 줄어드는 건 있다.
음. 음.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두 채를 낙찰을 받고 임대까지 완료하고 그 안에서 또 수리하고 고민하고 그 멀리까지 왔다 갔다 남편분하고 고민하신 거, 그리고 입찰하는 것도 쉽진 않았잖아요.
네네네. 네네. 그쵸.
선생님도 멀리까지 하시는 거니까.
예. 음.
그러면서 선생님도 분명히 실력이 올라왔을 거야. 나는 잘 모르겠는데 전하고 달라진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지라도 분명히 실력이 늘었겠지.
음.
내공이 올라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세입자들 연락 오고 했을 때 직거래로 했죠.
네.
하면서 어떻게 응대하고 혹시라도 민원이 왔을 때 어떤 거 불편한 거 있다 했을 때 내가 대응하는 것들도 다 한 번은 경험을 한 거니까.
음. 예. 음. 네네.
근데 이제 선생님이 내공이 올라간 건 맞는데 이 던전의 레벨도 올라갔어요.
음.